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카들 앞세워서 저희 돈을 탐내는 염치 없는 신우와 영끄는 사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맞선으로 만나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십 년이에요. 아이는 없어요. 결혼 초에는 가지려고 노력한 적도 있었지만 햇수가 이 년을 넘어가도록 노력을 하는데도 안 생기더라고요. 남편이 자기는 아이를 안 좋아한다며 없어도 괜찮다는 말로 저를 위로했지만 저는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었기에 병원을 찾았네요. 남편은 병원까지 가볼 필요가 있냐며 안 내킨다 해서 결국 저 먼저 혼자서 이런저런 검사를 받았는데 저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더군요. 설마 싶은 마음에 남편더러 나랑 살 거면 당장 검사 받으라고 아니면 이혼이라고 강하게 나갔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이 정말 글자 그대로 병원에 도착해서 진료실에 들어갈 때까지 한숨을 푹푹 내쉬고서야 검사를 받았고요. 그리고 남편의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남편 정자에 문제가 있다고 하대요. 무정자증이라는 게 뭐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저희 남편은 뭐 말 그대로 공장이 작동을 안 하는 거래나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정말 다리 힘이 풀린다는 게 이런 건가 싶었습니다. 남편에게 결혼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나를 속인 거냐 단도직입적으로 물으니 그건 아니래요. 절대로 아니라면서 사람들 시선은 신경도 쓰지 않고 저한테 미안하다면서 차가운 병원 바닥에 주저앉아 우는데 제 마음도 찢어질 듯 아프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군요. 그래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국엔 남편을 그리고 저희가 처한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언젠가 저 닮은 딸, 남편 닮은 아들 하나씩 낳아서 가정을 꾸리고 싶은 제 꿈은 비록 이루어질 수 없게 되었지만 남편이 저를 사랑하고 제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대로였으니까요. 이후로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꿈과 목표를 쫓으며 결혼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결혼 당시 남편이나 저나 직장 생활을 하면서 모아둔 돈이 제법 있었기에 저희 둘의 힘만으로 신혼살림을 시작했어요. 사실 시댁이나 친정이나 자식들한테 손을 벌리진 않으셨지만 그렇다고 니들 써라 하고 목돈 척척 내주실 상황도 아니었거든요. 한편 남편에게는 위로 세 살 차이 나는 시누이가 있었는데 시누이는 저희에 비하면 이른 나이에 시집을 갔어요. 시누이 나이 스물세 살에 대학 졸업을 앞두고 아이를 가졌거든요. 참고로 신우 남편은 서울 노량진 고시촌에서 자취를 하며 사법고시를 준비하던 세 살 연상의 고시생이었습니다.
세상에 자기 자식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신우 남편 집안에서는 그 반응이 더 심했던 모양입니다. 사실 신우 남편 집안도 저희 시댁만큼이나 경제적으로는 별 볼일 없었는데 그나마 남자 쪽에서는 판검사 될 아들이 시덥지 않은 여자한테 발목이 잡혔다며 애고 뭐고 필요 없다고 결혼 안 시킨다고 했다대요. 딸 가진 죄인이라고 저희 시부모님 쪽에서는 말도 안 된다. 애는 혼자 만들었냐. 결혼 꼭 시켜야 된다며 버텼고요. 그리고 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은 그 심한 반대를 이겨내고 신우와 신우 남편이 부부의 연을 맺게 된 거예요. 그나마 신우 남편 쪽에서 남사스러워서 주변에 말 못한다 해가지고 제대로 식도 못 올리고 살림만 합쳤다가 애 나이가 열 살 남짓 되어서야 웨딩드레스를 입었고요. 그렇게 힘들게 한 결혼인 만큼 잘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신우는 결국 졸업을 코앞에 두고 대학을 떠났고 이내 출산을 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산후조리원이 무척 비싸서 저희 시어머니께서 신우를 살피셨고 신우는 몸을 풀기가 무섭게 바로 직장에 취직을 했대요. 이후로 시어머니가 애를 키워주다시피 하셨고 신우는 신우대로 생활비를 벌어 신우 남편의 고시공부를 뒷바라지했고요. 이건 여담이지만 그런 와중에 금슬은 좋았는지 어느새 애들은 셋으로 늘어났답니다. 여러 가지 의미로 대단하지요. 아무튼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우 남편이 판검사는 고사하고 일 차 시험도 패스를 못했어요. 이 정도 되면 신우 남편 부모님도 좀 기세가 꺾일 만한데 이게 다 자기 아들 발목 잡은 신우 때문이라면서 오히려 신우를 더 잡더라고요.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같은 여자로서 신우가 참 불쌍하대요. 하지만 같은 여자이자 가족으로서 불쌍한 건 불쌍한 건데 신우가 자기 사는 게 힘든 걸 저희한테 보상을 받으려고 하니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저와 남편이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이었습니다. 어머님 말씀이 당신 사위, 그러니까 신우 남편이 고시공부를 접기로 했다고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고 뜬금없이 서점을 열겠다 하더랍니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처음 서점 이야기를 듣고 제가 남편에게 그건 아닌 것 같다고 했어요. 제 말을 들은 남편도 동감이라더니 곧장 신우한테 매형 좀 말려보라고 한소리 했고요. 그런데 신우가 오히려 저희를 속물 취급하면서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다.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동네 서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냐 어쩌냐. 뭐 자기 신념이 있어서 한다 하니 누가 말리겠어요. 막말로 저희가 돈을 보태줄 것도 아니고 저희도 저희 코가 석자였으니까요. 결국 그래 뭐 알아서 해라 잘해봐라 하고 이후론 저희도 말을 아꼈습니다.
이후로 신우네가 대출을 받아서 기어이 서점을 차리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엔 좀 장사가 되는가 싶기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 못 가서 파리가 날리기 시작하대요. 그리고 신우 남편이 지금도 포기를 못하고 있지요. 신우가 못 빠지게 회사에서 돈 벌어오면 그걸로 서점 빵꾸나는 거에 메꾸고 사실 말이 좋아 서점이지 이제 오만 잡동사니를 다 가져다 팔아요. 그나마 지방인이 버티고 있지 서울이었으면 진작에 나가 떨어졌을 겁니다. 한편 그렇게 제가 남편하고 결혼한 지 한 삼 년차 되던 때였어요. 설명하자면 긴데 일단 결혼할 때부터 남편과 저는 이미 명절을 어떻게 보낼지 서로 상의를 해둔 상황이었습니다. 한 번은 친정 먼저, 다음엔 시댁 먼저, 명절마다 순서를 바꿔가자고요. 그리고 그날은 친정에 갔다가 명절 당일 저녁에 시댁에 왔지요. 참고로 저희 시댁은 제사가 없고 남편의 무정자증이 밝혀진 이후로는 시부모님이 저를 소위 건들지를 않으셨네요. 오히려 제 눈치를 좀 보셨다고 해야 하나. 아무튼 명절 당일 저녁에서야 도착한 시댁에서 하루를 자고 이튿날이 되어서야 신혼의 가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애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를 했고 저도 애들 손에 만 원씩 들려줬어요. 어차피 애들 선물 따로 사간 것도 있었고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신우가 저더러 이야기를 좀 하자며 불러내더라고요. 솔직히 신우에 대해서는 진작부터 안타깝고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 동시에 관계가 관계인지라 어렵고 불편했어요. 그래서인지 신우와 단둘이 이야기를 하려니 긴장까지 되더라니까요. 그런데 신우가 꺼내놓은 이야기는 굉장히 황당하대요. 저더러 불편해하지 말고 들으라더니 저번에도 자기 애들한테 만 원 주지 않았냐면서 왜 매번 애들 용돈으로 만 원을 주냐고. 십 년 전 이야기임을 감안해도 그 나이 대 애들한테 만 원이 적다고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돈을 애한테 만 원 줬을 뿐이지 매번 옷이며 신발이며 과자며 안 해준 게 없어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가족들끼리 모여서 외식을 해도 돈은 항상 저희가 냈고 명절이고 어머님 아버님 생신 때도 저희 부부만 용돈을 챙겨드렸습니다. 하다못해 신우 생일 때도 빠듯하게 사는 게 안쓰러워서 제가 따로 삼십만 원씩 챙겨줬고요. 그런데 애들 용돈이 적다는 걸로 지적을 받는다는 게 황당하더라고요. 이런 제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신우는 계속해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이어갔는데 한다는 말이 요새 애들도 돈 좋아하고 오만 원짜리는 더 좋아한대요. 그리고 어차피 애들은 금방 크니까 쓸데없는 물건 사오지 말고 그거 다 현금으로 계산해서 달라나요?
마치 연속으로 뺨이라도 맞은 듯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신우는 전혀 개의치 않고 그놈의 기분 나쁘게 듣지 말라는 소리와 함께 자기 동생 그러니까 제 남편이 저랑 결혼하기 전에는 그렇게 조카들한테 각별히 잘했는데 저랑 결혼하고 나니까 딱 바뀌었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어머님께 들었는데 저희는 이제 애 키울 일도 없고 따로 돈 들어갈 곳은 없지 않냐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조카는 셋이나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냐면서 조카들도 자식들이다 생각하고 신경 좀 써달래요. 그러더니 절 보면서 죽으면 그 돈 다 짊어지고 갈 거 아니잖아. 그러는데 진짜 신우만 아니었으면 얼굴에 침이라도 뱉었을 겁니다. 정말이지 지금이야 애 없이 사는데 익숙해지고 무던해졌지만 그때는 정말 신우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심장을 후벼 파는 것 같았어요. 결국 집에 오는 길에 차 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남편더러 해주고도 욕먹는 것도 억울하지 않냐. 그리고 뻔히 당신 때문에 애 못 갖는 거 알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그런 신우한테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말라 소리도 못하는 천치냐고. 남편한테 그렇게 큰 소리를 낸 건 그때가 처음이었지요. 조금 과장해서 남편이 무정자증임을 알았을 때보다 더 어이없고 더 화가 났다니까요. 남편도 남편대로 자기 누나인 신우한테 꽤나 열이 받았던 모양이 돼요. 결국 남편과 신우가 크게 다투었고 이후로 남편은 시조카들을 만나게 되더라도 이따금씩 오만 원 안쪽으로 용돈을 주는데 그쳤고 선물을 해준다던가 밥값을 내준다던가 소위 호구짓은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몇 년을 살다가 얼마 전 신우와 다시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신우는 여전히 사는 게 그저 그래요. 신우에게 전화가 왔는데 하는 말이 큰애가 이번에 수도권에 있는 대학에 합격을 했다고요. 뭐 달리 해줄 말이 뭐가 있겠어요? 어쨌든 힘든 시절 다 보내고 이제 대학생이 된다 하니 기특했고 외숙모로서 축하한다고 했지요. 그러자 신우가 이번에도 맨입으로 그러는 거예요. 황당했지만 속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주면 되나 그러고 생각하는데 신우가 덧붙이기를 그동안 조카들 용돈도 거의 안 줬으니 돈 많이 모았지 않냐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용돈 한번 크게 준다 생각하고 대학교 입학금하고 첫 학기 등록금을 해달랍니다. 자기가 대충 계산해봤는데 대략 오백만 원이면 될 것 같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걸 왜 해주냐고 그게 첫 대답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아니 그럼 뭐 또 몇만 원 주고 땡치려고 했냐고 빈정거리는 거예요. 제가 만 원을 주건 백만 원을 주건 그건 주는 제 마음 아니냐 했습니다. 막말로 조카들이래봤자 명절날 보면 고개나 까딱하고 그나마도 못 보는 해에는 외삼촌인 저희 남편이나 외숙모인 저한테 명절 잘 보내시라고 인사도 하나 없는데 무슨 정이 얼마나 있다고 그 큰 돈을 턱하니 내놓고 싶겠어요.
오백만 원이면 제 한 달 월급도 넘는걸요. 저는 신우한테 그만한 돈 없다고 미안하지만 그렇게는 못해줄 것 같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누가 제가 벌어온 돈으로 달라고 했냐고 자기 동생이 벌어온 돈으로 달라는 거라나요. 그래서 그럼 남편하고 이야기해보시던지요. 그러고는 제가 먼저 할 일이 많다고 다음에 이야기하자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퇴근한 남편에게 신우에게 이러한 전화가 왔었다며 이야기를 전했어요. 남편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지더니 미친 거 아니냐고 저에게 묻대요. 제가 난들 아냐고 아무튼 당신이 신우랑 잘 이야기해보라 했습니다. 오백만 원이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그리고 그 밑으로 딸린 애가 둘이나 더 있는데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게 아니었으니 더 속이 터졌던 것 같아요. 남편이 생각하고 말 것도 없다며 바로 제 앞에서 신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하는데 남편이 등록금이 말이 되냐면서 신우더러 왜 이렇게 뻔뻔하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그러자 신우가 한다는 말이 너네는 직장 다니면서 결혼했으니 나처럼 어렵게 시작한 것도 아니지 않냐. 그리고 둘이서 그렇게 돈 벌어서 다 어디다 쓰려고 그러냐. 맛난 거 먹고 좋은 거 두르고 사는 건 사치지만 조카의 앞날에 투자해주는 것은 인정이고 도리이지 않냐고 따지대요. 남편이 그런 신우더러 번지르르하게 말은 잘한다면서 인정이고 도리고 그것도 내가 내켜야 하는 거라고. 그리고 나는 돈 어디서 거저 벌었냐고. 나도 개같이 직장생활해가며 번 피 같은 돈이라고 악을 쓰대요. 그러더니 신우더러 헛소리 지껄일 거면 두 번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쏘아붙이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신우도 알아듣고 그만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튿날 이른 아침 남편이고 저고 출근 준비로 바쁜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머님이라고 핸드폰에 뜨는 순간 어제 일 때문이라는 건 직감적으로 알아챘지요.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얼마나 힘들면 저러겠냐고. 그러면서 남편더러 형제라곤 너네 둘 서로밖에 없는데 돈 몇 푼에 이렇게 의가 상해야 되겠냐면서 얼마라도 좀 해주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님도 한 이백만 원 해주기로 하셨다면서. 그러자 남편이 어머님더러 어머니도 이런 말씀 하실 거면 전화하지 말라고 하대요. 그러면서 신우도 웃긴다고 능력이 안 되면 낳지를 말지 뭐 한다고 셋이나 줄줄이 낳아서는 여기저기 용돈을 구걸하고 다니냐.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애도 못 낳으니까 있는 돈 나눠 쓰잔 식으로 말했던 거 잊지 않고 있다며 어머님이 무슨 죄라고 거기다 대고 화를 내더라고요. 사실 저도 대놓고 용돈 달라고 한 거보다 어차피 너희는 애도 없지 않냐면서 어쩌고저쩌한 그 소리가 마음에 한으로 맺혔어요. 그래서 이후로는 내 재산이 지들 재산인 줄 아나 보지 싶어서 더 꽁꽁 감추고 안 쓰고 싶더라고요.
결국 어머님께서는 남편하고 저에게 너희가 그렇게 마음 상해 있는 줄은 미처 몰랐다며 미안하다 하셨습니다. 내키지 않으면 어쩌겠냐고 도와주지 말라시대요. 저렇게 사는 것도 지복이고 이렇게 사는 것도 저희 복이라면서, 그러면서 부모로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도와주지도 못해서 미안하다 하시는데 그건 그거대로 또 갑갑하고 답답하더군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다들 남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문제 하나는 가슴 안에 품고 살잖아요. 결국 신우와 저희 사이는 완전히 틀어져 버렸습니다. 이 와중에 생각한 오십만 원을 준다는 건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로 보일 수도 있으니 가당치도 않은 일이었고, 그렇다고 달라는 대로 해주자니 그건 뭐 생각할 것도 없이 싫었고요. 그렇다고 신우가 자기가 저희에게 실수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도 않고 어떻게 사이를 풀어보려고 노력하는 자체가 의미가 없었어요. 남편은 이렇게 살다가 기회가 되면 다시 보고 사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라며 저더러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대요. 솔직히 마음이 편하지는 않지요. 하루는 그까짓 오백만 원 없어도 사는데 그 돈이 뭐라고 남매 사이가 저렇게 틀어졌나 내 잘못인가 싶어서 그냥 줘버릴까 그런 생각도 들다가 또 하루는 우리가 그 오백만 원을 어떻게 모았는데 그리고 지가 우리한테 돈 맡겨놨나 너무 괘씸하다 싶고 그래도 나서진 않으려고요. 남편이 어련히 알아서 잘 해주리라 믿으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